안녕하십니까, 로프타는남자입니다. 오늘은 어, 지난 영상에 이어서 알파인 butterfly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alpine butterfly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쉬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제가 alpine butterfly를 영상에 많이 만드는 이유가 저는 진짜 많이 쓰거든요. 진짜 많이 쓰고 유용하고 안전하고 또, 어, 쓸 일도 많고 꼭 알아둬야 되고, 그래서 alpine butterfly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사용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자, 만드는 것부터, 쉽게 만드는 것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세 번 감습니다. 세 번 감고 삼 번을 일 번 옆으로, 일, 이, 삼 번이라고 했을 때 삼 번을 일 번 옆으로 두고 일, 이, 일, 이, 삼 번이 됐죠? 이 번이 일, 삼 번 옆으로 가서 손바닥을 타고 나오면 돼요. 삼 번 옆으로 가서 손바닥을 타고 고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 끝이 아니라 얘를 고리가 없는 쪽 양쪽을 잡고 당겨주면 알파인버터플라이 고리가 만들어지고, 정확히, 정확히 된 고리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여기가 X자 이렇게 꼬여야 되고 반대로 돌렸을 때 이렇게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엇갈려져 있어야 얘가 확실히 음, 확실히 음, 알파인버터플라이 매듭이 됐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이걸 사용하는 거는 이걸 이대로 앵커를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고요. 이 두 개를 지난번에 우리 Y행 매듭에서 했듯이 한쪽을 팔자 매듭, 자, 한쪽을 팔자 매듭, 한쪽을 알파인버터플라이 고리 이쪽으로 두 개를 해가지고 두 개를 앵커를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거를 말씀드린 이유는 기존 아파트 같은 현장에서 사용을 할 때 앵커를 팔자 매듭의 앵커 혹은 다른 앵커 기둥 같은 데에 튼튼한 곳에 묶어 놓고 내가 내려가는 쪽에 포지션을 잡아서 혹은 deviation 뭐 하나 앵커를 더 잡아서 이 alpine butterfly로 매듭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우선으로 일 차적으로 얘가 음, 일 차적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 거고, 얘에 더불어서 원래 원, 원 고정점을, 원 고정점인 앵커가 어, 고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한 고정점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안전한 rigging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 매듭의 특징이 세 방향의 힘을 견딜 수 있는 거예요. 이 고리 쪽에 한 방향, 이쪽에 팔자 매듭 있는 쪽에 한 방향, 그리고 내가 매달리는 쪽, 이쪽에 한 방향, 세 방향의 힘을 분산을 시킬 수 있습니다. 분산이라고 하면 이 매듭이 이 세 방향의 힘을 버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버틸 수 있, 있는데 버틸 수 있는 것도 각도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사이의 각도를 설명드리는 거는 지난번 Y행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언급하지 않고요. 이 매듭이 또 좋은 이유 중 하나는 지난번 영상에서 매듭을 만들게 되면 매듭, 이 줄이 가지고 있는 버틸 수 있는 힘보다 줄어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매듭을 짓는 쪽이 버틸 수 있는 힘을 줄어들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줄어드는 힘은 이십팔 퍼센트에서 삼십구 퍼센트 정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제가 설명을 드렸던 bowline의 경우 이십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였는데 그 보우, bowline의 어, 최대 감소폭보다 alpine butterfly는 삼십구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더 적은 힘을 감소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alpine butterfly가 안전하고 나중에 풀 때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기 때문에 alpine butterfly를 저는 진짜 거의 매일 사용합니다. 그래서 alpine butterfly를 어, 설명을 드렸고요. 이 alpine butterfly를 만드는 방법은 어, 제가 쇼츠 영상에도 올렸고, 그리고 지난번 매듭 영상 전체 영상에도 올렸으니까 참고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Alpine butterfly는 처음에 한 방법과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두 번째 방법은 내가 원하는 부분을 잡아서 한번 꼬고 한 번 더 꼬아서 한 바퀴 돌려서 내가 이 구멍으로 넣는 거예요. 한 바퀴 돌려서 전체를 한 바퀴 돌려서 이 구멍으로 넣으면 이렇게 알파인버터플라이 매듭이 만들어지는데, 확인해야 될 건 아까 X자 꼬이는 거 말씀을 드렸죠. 꼬이는 거 이렇게 X자로 꼬이는 게 말씀을 드렸고, 이 들어가는 줄이 이렇게 꼬여지지 않게 일자로 나란히 나란히, 이 줄은 이 줄이 조절되는 걸로 되고 이 줄은 이 줄이 조절되는 걸로 해서 이게 X자로 이렇게 꼬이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단단히 조여주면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매듭의 삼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매듭은 단단히 조여져, 조, 조여져, 조여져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게 두 번째는 드레싱이라고 하죠. 제가 X자나 뭐 이렇게 꼬이지 않는 부분, 팔자 매듭에서 꼬이지 않는 부분, 이런 거를 드레싱이라고 하는데 드레싱이 잘 되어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끝 줄을 사용하면 끝에 있는 나오는 줄이 여기가 꼬리가 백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이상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십 센티미터입니다. 십 센티미터. 저는 지금 paracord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백 밀리미터가 당연히 안 돼도 괜찮고요. 우리 진짜 로프 십일 밀리미터 로프, 십 점 오 밀리미터 로프를 사용할 때는 백 밀리미터 이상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알파인 버터플라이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자세하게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영상에 약간의 오류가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제가 이렇게 매듭을 만들게 되면 힘이 줄어든다고 했는데 사실은 힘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적절히 이 매듭을 짓는다고 했을 때 로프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늘어나는 정도가 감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늘어나는 정도가 감소를 하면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충격을 받았을 때 로프가 늘어나면서 이 힘을 로프가 흡수하게 되는데요. 이 늘어나는 정도가 줄어드는 만큼 흡수하, 흡수하는 시간이 감소하게 되고 그 충격은 작업자에게 갈 수 있기 때문에 매듭을 짓게 되면 그런 부분을 신경을 쓰야, 써야 한다는 점 때문에 이 감소하는 것이 나름 중요하다고 보여지는 겁니다. 어쨌든 로프가 가지고 있는 힘이 아니라 이 매듭이 가지고 있는 늘어나는 정도를 줄어드는 퍼센트라고 보이면 됩니다. 이전 bowline 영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